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이제 국민대학교 원서 지원 팁, 원서 지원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대학교는 이제 전형일이 12월 16일 일요일날 시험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국민대도 현재까지 원서 요강 나온 거로 했을 때는 다른 학교랑 겹쳐지지 않는 학교가 되는 거고요. 원서 접수는 시간이 좀 짧습니다. 12월 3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해서 3일 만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조금 더 집중해야 될 것 같고, 자, 국민대 같은 경우는 정말로 또 이번에 다행히 물론 건대만큼 많이 안 뽑는다 하더라도 뭐 많이 뽑는 학교가 있는 반면 또 워낙 적게 뽑는 학교이기 때문에 그래도 많이 뽑는 학교 중에 하나지. 그래서 일반 편입은 229명, 그리고 학사 편입은 57명 이렇게 이제 뽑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국민대 같은 경우는 영어 기준으로 총 몇 문제가 나오냐면 40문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40문항 중에서 일단은 문법이 4문제, 그리고 어휘가 6문제, 그리고 논리가 3문제, 그리고 독해가 상당히 많이 나오지. 27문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국민대 같은 경우는 학교 연도별로 난이도가 너무 달라. 솔직히 말해서 어쩔 땐 또 되게 쉽게 나올 때가 있고, 또 어쩔 땐 또 난이도가 꽤 있는 대로 나온 경우도 있고, 그래서 뭐 예측은 따로 그렇게 특별할 수 없고, 일단 문법 하나 갖고 얘기하자면 문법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학교처럼 그냥 뭐 밑줄 쳐서 틀린 거를 찾는다. 요 문제 나오면 이제 너희들이 좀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빈칸 채우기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공부 좀 하는 학생들은 이제 패턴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문제말 좀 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빈칸 채우기 문제는 쉬운데, 밑줄 쳐서 오류 찾기 문제는 예외적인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고, 또 이제 여기 같은 경우 국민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문 비문, 그래서 뭐 옳은 문장을 찾으세요, 틀린 문장을 찾으세요, 이제 요게 나오기 때문에 항상 문법 문제는 학생들이 착각을 하는 게 문법 문제는 길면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반대야, 원래 개념이. 문법은 문제가 길면 길수록 솔직히 말해서 더 쉬워. 문장이 길면 길수록 출제자가 물어보고 있는 건 되게 딱 한정돼서 제한되게 나오거든. 뭐 문장 구조에 관련된 거는지, 뭐 수일치, 뭐 관계사에서 딱딱딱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딱 나오지만, 문장이 되게 짧은 거, 특히 이제 정문 비문이 되게 짧게 나올 수밖에 없어서 그게 힘들어. 왜? 짧은 문장일수록 말 같지도 않은 예외적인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국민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문법에서 많은 학생들이 좀 어려움을 겪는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국민대는 대비할 수 있는 건 딱히 뭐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기출문제 중심으로 해서 뭐 다른 파트도 마찬가지지만 문법은 기출문제 나왔던 패턴을 좀 이렇게 보고 연습을 하면 뭐 최소 3년치, 뭐 한 5년치, 많으면 7년치 이 정도 딱 이렇게 보면은 이 문제가 국민대에서 어떤 문법을 특히 물어보고 어떤 걸 시험에 내겠다라는 게 딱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중에 뭐 내가 시간이 된다면 뭐 동영상을 다시 한번 뭐 찍도록 할 테고, 그리고 이제 국민대 같은 경우는 뭐 현실적인 얘기로서 솔직히 건대만큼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진 않을 거야. 이제 하는데 근데 국민대도 되게 또 많은 학생들이 원서를 씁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고 싶은 건 뭐냐면 일단은 뭐 성적이 뭐 인문계 같은 경우는 상위 5%, 뭐 상위 5%는 솔직히 국민대 눈에 들어오겠냐? 너희들의 목표는 못 가도 건대, 홍대에서 끝나겠지. 근데 나는 예를 들어서 인문계 학생들은 솔직히 말을 해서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정도의 레벨을 갖고 있는 중위권 학교는 다는 아니라 하더라도 한두 개 정도는 보험 느낌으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상위 5% 안에 든 인문계 학생이 건대, 홍대까지밖에 원서를 안 써서 올킬 당한 경우 꽤 많이 봤거든. 진짜 인문계 특히 일반 같은 경우는 진짜 힘들어. 너희들이 생각하는 만큼의 이상의 말 같지도 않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래서 나는 일단은 뭐 5% 안에 들든 뭐 10% 안에 들든 내가 다 쓰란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중위권 학교 레벨에 있는 학교에서는 물론 너는 건대 홍대를 갈 거야. 그리고 갈 거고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 성적대로 봤을 때는. 근데 혹시 모르는 그 변수 때문에 그냥 좀 쫄리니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래서 중위권 학교를 모든 학교를 다 쓸 필요는 없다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너의 집에 가까운 학교 한 2개 정도, 3개 정도는 그래도 보험식으로는 갖고 있는 거는 괜찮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인문계 학생 중에서 이제 뭐 한 상위 20%, 30%, 40% 있는 학생들은 실질적인 너의 목표는 솔직히 이 정도 레벨이야. 왜냐면 인문계는 진짜 힘들어. 물론 퍼센테이지가 10% 안에 드는 학생이 상위권 학교를 가는 경우도 있고, 또 정말로 뭐 하늘이 도와서 조상들이 옛날에 많은 일들을 했다. 그러면 한 뭐 상위 20% 드는 한 학생도 상위권 학교를 가는 인문계 학생도 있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한 20%, 30% 그 안에 드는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가는 학교는 솔직히 이 정도 레벨이기 때문에 하여튼 원서 좀 많이 썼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점수가 평균 아래에 있는 학생들은 솔직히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 아주대, 단대, 인하대 이 정도 레벨에 만약에 본인이 특히 일반 편입이라면 뭐 학사도 힘들긴 하겠지만 솔직히 이 학교 들어가는 거 거의 가능성이 없어. 그 정도로 일반 편입 인문으로 하는 거 진짜 힘들어. 물론 점수가 평균 점수에서 왔다 갔다 거리는 학생들 치고서 중위권 레벨에 있는 학교에 붙는 학생들도 꽤 돼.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못 들어가는 학생들이 훨씬 더 많아. 그러니까는 점수가 좀 평균대, 특히 점수 아래에 있는 학생들은 물론 평균보다도 아래에 있는 학생들도 너희들의 이 목표는 흔들리면 안 돼. 내가 앞에 동영상도 있지만 건대나 홍대는 반드시 목표로 잡고 안 될 가능성이 더 크다 하더라도 쫄지 말고 한번 도전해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와 진짜 붙었으면 좋겠다. 가능성은 좀 많이 없겠지만 그게 중위권 정도 학교에다가 목표를 잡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밑에 있는 학교들 뭐 광명상가나 뭐 인가경이나 뭐 그런 학교들 있지. 그런 학교들은 진짜 목숨 걸고서 내가 꼭 붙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 알겠지? 그렇게 하도록 하고, 자연계 학생들은 솔직히 국민대 우습지. 자연계 학생들은 눈높이 엄청 높잖아. 솔직히 까놓고 해서. 자연계 학생들은 너무 인문계에 비해서 쉽게 가다 보니까, 물론 자연계 학생들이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자연계 편입을 무시하는 발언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자연계 학생들의 특징은 뭐냐면, 내가 편입판에서 11년째 이 선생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계 학생들은 눈높이가 엄청 높아. 물론 수학 교수님들 책임도 있어. 수학 교수님들이 너무 희망을 많이 주시는 것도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잘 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그래서 자연계 학생들은 뭐 퍼센테이지가 10%, 20% 안에 드는 학생이 솔직히 이 학교를 갈 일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 왜냐면 특히 10% 안에 드는 학생들은 상위권 학교 거의 다 갈 거고, 좀 삑사리 난다 하더라도 뭐 건대, 홍대에서 끊을 거고, 물론 재수 나쁜 경우도 나 분명히 있다고 얘기했다. 그리고 3, 40% 안에 드는 학생들도 건대, 홍대 숱하게 많이 가더라. 그러니까는 특히 점수가 평균대에서 평균 아래에 있는 학생들은 근데 실제적으로는 너희들은 상위권 학교 갈 가능성이 거의 없어. 그러니까는 자연계 학생 중에서도 평균에서 특히 아래에 있는 학생들은 실질적인 목표, 물론 좀 인문계보다는 훨씬 더 쉽게 가긴 하겠지만 뭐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이 정도 학교, 뭐 항공대, 에리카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정말 숱하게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점수상으로 봤을 땐 당연히 떨어져야 돼. 그리고 너도 나는 이 학교를 갈 거라 생각을 못 할 거야. 근데 최종 결과 나올 때 뭐 예비 돌고 뭐 하고 별의별 일들이 다 발생을 해. 물론 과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또 과를 메이저로만 다 질리면 그 일이 거의 안 일어납니다. 예비가 아무리 뭐 돌고 뭐 한다 하더라도 실력자들이 되게 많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과 좀 잘 쓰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이 정도 레벨에서는 숱하게 들어갈 거고, 그리고 점수가 이제 평균 아래에 있는 학생들은 솔직히 국숭세대, 아주대, 이대다 가면 되게 감사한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들어갈 거고, 또 못 들어가는 학생들은 그 밑에 뭐 광명상가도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자연계 하는 학생들은 현강 기준으로 뭐 100명의 수강생이 있을 때 뭐 정말로 뭐 좀 잘 되게 되는 경우가 있을 때는 진짜 8, 90% 이상은 어디든 다 가. 자연계는. 그리고 뭐 정말 뭐 학원에 따라 뭐 능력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뭐 정말로 뭐 합격자가 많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뭐 60%, 70% 이상은 자연계는 거의 다 가니까. 그래서 웬만큼 뭐 8, 90%다 가니까, 그러니까 원서만 좀 지르지 않고 어느 정도 쓰면 그냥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 실질적으로는. 근데 인문계는 점수 많이 안 나오면 솔직히 합격 못 할 수도 있어. 아니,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원서 잘 쓰면 돼. 그러니까 종합반 다니는 학생들은 담임선생님한테 특히 점수가 아예 바닥인 학생들 있지. 인문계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퍼센테이지 100%, 90%, 80% 가까운 학생들은 담임선생님한테 그냥 까놓고 얘기해. 저 이번에 합격 못하면 아버지가 죽인답니다. 그러니까 원서 담임선생님이 쓰란 대로 쓸 테니까 어디든 쓸 테니까 합격만 시켜주십시오. 그러면 담임선생님이 알아서 조언해서 알아서 솔직히 합격을 시켜. 왜냐면 편입은 수능이랑 달라. 왜냐면 이게 인기 있고 없고가 완전히 확 나뉘고, 수능으로는 그렇게 쉽게 갈 수 있는 학교는 아닌데 편입에서는 진짜 말 같지도 않게 쉽게 갈 수 있는 학교들도 꽤 되거든. 수능 등급 뭐 3, 4등급 뭐 그런 학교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만 좀 조절해서 하면은 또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래서 국민대 정도 붙었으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만족해서 학교를 다니는 거고, 솔직히 물론 우리나라에서 좋은 학교를 나와서 나쁠 건 없습니다. 학번이 좋으면 뭘 해도 좋아.
그리고 학교가 좋으면 뭘 해도 남들에 비해서 조금 더 고생을 덜 할 수 있어. 조금 덜 노력해도 그 이상의 인정을 받아. 우리나라의 그런 시스템에서는. 그러니까 좋은 학벌에서 당연히 좋은 학교를 가면 당연히 좋겠지. 그런데 또 반대로 학벌이 모든 걸 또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학교 들어가서 자기 스펙 자기가 만드는 거고, 편입했다고 하더라도 좋은 학교 들어갔는데 학교 들어가서 개판치는 학생들도 있어. 편입하기 전에 그 이상한 걸 버리지 못하고 사람이 쉽게 안 변하죠. 그래서 단지 영어, 수학 시험 하나 갖고서 좋은 학교를 들어가서, 솔직히 나는 모든 학교들이 면접 좀 있었으면 좋겠어. 나름대로 필터링 해야지. 아니, 자기의 학교에 3학년으로 들어온 학생들의 기본적인 인성도 체크 안 하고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안 들어보고서 무조건 학생들을 뽑는다. 나는 개인적으로 반대합니다. 왜냐면 단지 영어나 수학으로 인해서 그 학생들의 모든 걸 평가한다? 말이 안 되는 거지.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학교 들어가서 뭐 개판치는 학생도 있지만 좀 좋은 학교가 아니라 하더라도 나름대로 어느 정도 학교에 들어가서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자기 스펙 만들고 학점도 만들고 뭐 공인영어 점수도 만들고 또 기회가 돼서 뭐 어학연수도 갔다 오고 그렇게 해서 좋은데 취업해서 결국 돈 많이 더 벌면 네가 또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학벌 좋아서 나쁠 건 없으나 지금 하기에는 좀 이른 얘기지만 모든 또 학벌이 모든 걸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들어가서 또 성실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특히 중위권 학교 정도에서는 좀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도전해보고 좀 벅차다 하더라도 좀 해보고, 또 위에 학교를 들어갈 수 있는 학생들도 좀 몇 개 학교 정도는 좀 안전빵 개념으로 좀 해서 과를 지르면 되잖아. 좋은 학과로 취업 잘 되는 대로 그렇게 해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공통 동영상 공개해야 되는 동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수강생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강생 동영상은 제가 따로 제작해서 문자로 다 링크 주소 걸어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내 수업 들은 학생들은 다 당연히 받을 거고, 혹시 아직까지 신청 못했다면 빨리 제 이메일로 신청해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동영상에서 이미 다 많이 했었으니까 뭐 그 얘기는 따로 계속해서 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국민대 전체 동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특히 국민대는 제가 일요일날 수업이 없기 때문에 12월 16일날 제가 응원 나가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진입로 쭉 올라가서 가운데 딱 저스틴이 뭐 머리가 좀 이렇게 좀 색깔이 좀 튀다 보니까 보일 테니까, 하여튼 내 현강 수강생들, 또 인강 수강생들, 또 유튜브를 통해서 나 알게 된 학생들 오면 인사를 해. 교수님 저 뭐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교수님 제가 인강 수강생입니다. 그럼 내가 응원 그냥 나가지 않고 호박엿 있어. 합격할 수밖에 없는 호박엿. 그것도 내가 뭐 한두 개씩 손에 또 쥐어주고 또 가끔씩 뭐 초콜릿도 이렇게 쥐어주고 해서 하여튼 조금이라도 우리 학생들에게 기운을 줄 수 있게끔, 그리고 이렇게 아는 사람 한번 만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과 또 그냥 들어가는 것과 나는 개인적으로 한 문제 정도는 차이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이 마음적인 그런 게 좀 생길 수 있다 보니까 남들은 다 아는 사람들은 그래도 한 번 정도 이렇게 보고 들어가는데 혼자 이렇게 쓸쓸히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인사라도 한번 해서 또 내가 내 핸드폰에 저장된 학생들 내가 이름 거의 다 알거든 진짜. 그래서 이름 얘기하면 어? 네가 걔구나. 그래서 또 하면은 조금 이렇게 긴장했던 거 좀 풀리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국민대학교는 제가 반드시 꼭 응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자, 고생 많았고요. 수강생 전용 동영상은 다음 동영상 다시 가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기 바랍니다.